여러분, 요즘 인터넷 방송 보시나요? 한때는 단순히 게임이나 먹방 위주였지만 이제는 점점 자극적인 콘텐츠들이 늘어나면서 특히 엑셀 방송이라는 단어까지 생겨났습니다. 여성 진행자들이 특정 행동을 하며 후원을 유도하고 시청자들은 채팅과 후원금으로 참여하는 구조. 이 현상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이미 사회적 논란이 될 만큼 파급력을 키우고 있죠. 겉으로는 즐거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욕망과 소비가 얽혀 있고 방송이 곧 상품이 되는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의 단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심슨 가족은 이런 인터넷 방송의 미래를 이십 년 전에 정확히 예언한 바 있습니다. 심슨 가족은 단순한 만화가 아니라 현실을 비춰온 거울이자 때로는 미래를 먼저 보여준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심슨 가족이 어떻게 지금의 성인 방송 문화를 미리 예언했는지 그 놀라운 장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오 년에 방영된 심슨 에피소드. 어느 날 바트와 밀하우스는 집에서 컴퓨터를 하던 중 우연히 성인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그 화면 속에는 여성들이 카메라 앞에 앉아 자극적인 방송을 하고 있었고 시청자를 향해 쇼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화면은 점점 과감해졌고 돈과 관심이 오가는 분위기 속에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인터넷 성인 방송의 전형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 속에 갑자기 등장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평소 신앙심 깊고 도덕적인 인물 플랜더스였죠. 마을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보수적이고 모범적인 인물이 성인 방송의 한가운데 나타난 모습은 그 자체로 아이러니였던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플랜더스가 아니라 심슨이 그려낸 성인 방송의 구조였습니다. 카메라 앞에 선 여성, 이를 지켜보는 시청자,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돈이 오가는 시스템, 지금의 인터넷 성인 방송 문화와 놀라울 정도로 똑같았습니다. 결국 심슨 제작진은 한 장면으로 인터넷 방송의 미래를 드러냈습니다. 자극과 성상품화가 어떻게 방송의 주요 흐름이 될지를 정확히 예언했던 것이죠. 자, 그럼 이번에는 심슨 가족에서 가상화폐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다는 사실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바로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인데요. 이 에피소드가 시바이누 코인의 탄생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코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다음으로 밀고 있던 코인으로도 아주 유명하죠. 이천이십 년 이월에 방영한 심슨 가족, 바로 프링크 코인의 에피소드인데요. 여기서 프링크 교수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하는데 그는 평소에 인정받지 못하는 천재 과학자입니다. 어느 날 프링크 교수는 부자가 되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품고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하게 됩니다. 프링크 교수가 만든 가상화폐는 기존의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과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가상화폐가 빠르게 가치가 상승하면서 프링크 교수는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게 프링크 교수가 개발한 코인인데 이 교수가 개발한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과 너무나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죠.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그냥 재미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이 에피소드가 반영이 된 지 육 개월 후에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이 등장했다는 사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에피소드에서 프링크 교수가 개발한 코인의 특징과 시바이누 코인의 탄생 시점이 너무나 맞아떨어진 거였죠. 심지어 에피소드에서 프링크 교수가 만든 암호화폐의 수식 중에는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이것과 같다라는 기호와 함께 에스에이치에이라는 글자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에스에이치 사이에 아이비만 넣으면 시바이누 코인의 이니셜인 쉬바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이는 큐이디, 이 단어는 라틴어로 이것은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는 뜻이었죠. 그럼 옆에 이백오십육은 무슨 뜻일까요? 숫자 이백오십육에 대해서는 이 에피소드가 출시된 후 같은 연도 구월 이때 갑작스러운 고래 활동이 탐지가 되었습니다. 이천오백육십억 원의 시바이누를 매수한 것이 바로 그 동일한 시기였죠. 어쩌면 이 대형 고래가 심슨의 시바이누 예언을 믿고 거대한 매수 포지션에 진입한 것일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 뉴스에서 한 캐릭터가 나와서 말을 하고 있는데 뭔가 익숙한 게 보이죠? 시바이누 이니셜인 쉬바가 나와 있고 예로부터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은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의 Easter egg, 즉 본인들만 알 수 있는 장난을 치는 게 관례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일 초도 안 되는 아주 짧은 시간인데요. 심슨 가족의 제작진이 어떠한 메시지를 보내는 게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들은 이걸 단순히 우연이라고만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프링크 교수의 암호화폐 성공 이야기가 그저 만화 속에 허황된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누군가가 시바이누 코인의 등장을 예고했던 걸까요? 이런 예언 같은 음모론과 비슷한 이야기가 있죠. 바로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비트코인, 암호화폐 이야기입니다. 이제까지 봐왔던 에피소드들처럼 코인은 처음부터 음모론, 미스테리, 거대한 자본의 어두운 단면 같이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이해하기 힘든 이야기들로 가득한데요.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미스테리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죠. 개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에 대한 이야기부터 탈중앙화라는 비트코인이 애초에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만들고 통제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정말 여러 가지 썰들이 난무한데요. 저는 문득 한 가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현재 에이아이의 발전은 인류가 속도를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하루가 다르게 움직이고 있죠. 그렇다면 모든 지식이 담겨있는 챗지피티는 분명 무언가 알고 있을 것 같았습니다. 챗지피티는 생성형 에이아이로 쉽게 말하자면 사용자들이 질문을 하면 그걸 학습해서 매일매일 지피티 자체 내에서 업그레이드되는 형식입니다. 먼저 지피티에게 사이트를 찾을 수 있게 프롬프트를 학습시킨 후 비트코인 세력들이나 혹은 비트코인에 관한 흥미로운 사이트가 있을까 하고 물어보았는데 역시나 여러 가지 사이트를 알려줍니다. 알려준 사이트로 들어갔지만 그중 몇몇 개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오는데요. 지피티는 실제 검색되거나 모아진 정보를 토대로 답변을 해줄 텐데 없는 사이트가 나오는 게 이상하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습니다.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모두 라이코스 기억하실 거예요. 잘했어 라이코스라는 광고로 유명했지만 이천사 년 한국에선 없어지고 말았는데요. 지금은 들어갈 수 없는 라이코스의 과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으로 들어와 봤고요. 그럼 여기 라이코스에 있던 정보나 기사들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지금도 있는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천십 년도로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뉴스나 정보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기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아까는 없는 사이트라고 나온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 봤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들어가 봤는데 그중 가장 특이한 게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 비트코인 이천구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뭐 안 되네요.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드디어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십육 년도까지 있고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엑시 인피니티가 첫 번째 타겟이 될 것이다. 전문 투자사와 모든 계획을 세웠고 전문 바이럴과 뉴스로 코인을 견인할 것이다. 본사는 이미 코인 매집은 끝이 났고 목표가 수치는 정해진 것은 없다. 거래량만 넣어준다면 매도시 알려주겠다. 노골적으로 코인 이름을 언급하며 본인들을 본사라고 칭하고 있고요. 아마 거대한 조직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전문 투자사와 모든 계획을 세웠다고 했는데요.
실제로 블록체인 전문 투자사인 해시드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경 엑시인피니티에 투자를 마쳤다고 공식 기사가 나왔으며 그해 칠월부터 오르기 시작해서 최대 삼백 배까지 오르는 미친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삼백 배 수익률이라면 백만 원으로 삼억이 만들어졌다는 이야기가 되죠. 다음 글은 이십일 년도 시월에 쓰여진 글이고요. 이것도 번역해서 보시겠습니다. 첫째는 성공이었다. 다음은 시바이누 차례다. 이번에는 에스엔에스 부자를 먼저 움직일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밈코인은 이슈가 주가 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코인 홍보 위주로 들어올릴 계획. 시총이 큰 코인. 따라서 여러 회사도 함께 참여. 시바이누도 이십일 년 시월 차트를 보면 영 점 영영팔 원부터 해서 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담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입니다. 봉크코인을 여러 투자자들에게 나눠줄 것이고 airdrop으로 코인을 올릴 예정이다. 이번에는 수익률을 정하고 들어갈 예정이며 예상 수익률은 오천 퍼센트로 정하겠다. 본사는 매집이 끝난 상태이고 추가 상승률에 대한 부분은 각자 판단. 실제로 봉크코인은 이십삼 년도 약 팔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코인 시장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다. 선거 전후 생각보다 많은 거래량이 나왔고 차트가 망가졌다. 새로운 판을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이번 코인은 땡땡 코인으로 작업 시간은 길 것이다. 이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로 계획된 글입니다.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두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삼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매번 비슷하다면 적어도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은 보고 움직이는 것 같고, 그렇다면 백만 원만 투자한 뭐 쳐도 최소 천만 원은 만들어진다는 소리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딱 십만 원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렇다면 거두절미하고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공일공 이육일팔 일일삼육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가장 최근에 나온 코인 이름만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코인 시즌이 끝나기 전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